안녕하세요. 조문주입니다. 여러분, 일본어 한자 공부하기 힘드시죠? 네, 일본어 한자 읽기가 까다롭다고 느끼는 건 한자에 익숙한 사람이나 처음 접하는 사람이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일본인들도 초등학교 때부터 한자 도리르라고 해서 매일 한자를 쓰고 암기하는 공부를 합니다. 한자를 어떻게 공부하면 좋은가 하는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JPT, JLPT 시험 때문에 혹은 회화를 잘하고 싶어서 일본어를 공부를 하신다면 한자를 꼭 쓸 줄은 몰라도 되지 않을까요? 한자를 쓰면서 암기하는 일본인의 공부법대로 하는 것은 그래서 가성비가 떨어지는 공부 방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일본어 한자를 공부할 때 제일 중요한 건 우선 뜻을 아는 것, 그리고 음을 암기하는 것인데요. 출제 빈도가 높은 한자가 300개에서 500개 정도니까 하루에 한두 자씩 꾸준히 공부하면 1년이면 한자 문제 만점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공부할 한자는 날일자입니다. 제가 날일이라고 말을 했지만 우리는 날이라는 음으로 이 한자를 읽지는 않지요. 그런데 일본에서는 이 한자를 날로도 읽고 일로도 읽습니다. 이것을 훈읽기, 음읽기, 즉 훈독, 음독이라고 하는데요. 훈독은 일본의 고유어에 한자를 결합한 것이고 음독은 수입된 중국식 읽기입니다. 그래서 음독이 우리의 한자음과 비슷하지요. 날일자도 음독과 훈독이 있겠지요. 날일자의 음독은 지츠, 니치 이렇게 두 개입니다. 일본어 한자의 음독이 여러 개인 건 송나라음, 한나라음, 당나라음이 각각 있기 때문입니다. 날일자의 훈독은 히인데요. 탁음이 붙어서 비로 읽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외 날짜를 헤아리는 말로 사용될 때는 특수하게 카로 읽힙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날일자의 음독은 지츠, 니치, 훈독은 히, 비, 그리고 특수하게 카. 자, 그럼 시험에 잘 나오는 단어로 읽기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음과 비슷한 음독부터 봅니다. 첫 번째 음독, 지츠로 읽히는 단어입니다. 슈쿠지츠, 경축일이라는 뜻이죠. 요쿠지츠, 익일 다음 날이라는 뜻입니다. 사이지츠, 마츠리가 있는 날을 사이지츠라고 말을 합니다. 국경일도 사이지츠예요. 앞에 나온 슈쿠지츠를 사용해 고쿠민노 슈쿠지츠라고 하면은 국민의 축일, 즉 국경일이 됩니다. 두 번째 음독은 니치입니다. 주의해야 될 것은 카키쿠케코, 카행 앞에서는 초금으로 바뀌는 것 꼭 확인하세요. 단어 보겠습니다. 일상, 니치조. 자, 매일이죠. 마이니치. 일기, 초금으로 바뀌었죠. 니끼. 그리고 일본이라는 나라 이름은 특별하게 니혼, 니로 읽힙니다. 자, 그럼 이제 훈독 보겠습니다. 첫 번째 훈독은 히입니다. 탁음으로 읽히는 단어 있어요. 날짜, 히즈케.
생일 誕生日. 자, 日가 ビ로 바뀌었죠? 일요일도 읽어보세요. 日曜日. 다음은 두 번째 훈독 か로 읽히는 단어입니다. 1일부터 10일까지는 무조건 암기하셔야 됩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日, 2日, 3日, 4日, 5日, 6日, 7日, 8日, 9日, 10日. 14일도 기억하셔야죠? 14日. 24일은요? 24日. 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날일자, 음독 두 개입니다. 日와 日. 일본은 日本이라고 읽습니다. 훈독도 두 개입니다. 日, か. 日가 ビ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꼭 1일부터 10일까지는 암기하세요. 자, 그럼 이제 단어 카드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소리 내어서 말해보세요. 한국어 뜻을 먼저 말하고 일본어를 말하면 됩니다. 시작합니다. 스타트.
祝日。翌日。祭日。日常。毎日。日記。日本。日付。誕生日。日曜日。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お疲れ様でした。